네, 하늘재 정상까지 왔다가 다시 이제 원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충주 쪽 하늘재 입구 쪽으로 해서 지금 하늘재 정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옛길이 살아있는 쪽은 충주 쪽입니다. 문경 쪽은 콘크리트 포장이 다 되어 있습니다. 마치 관광지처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늘재 정상에서 다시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드론은 다 좋은데 오디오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디오를 따로 더빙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고, 글쎄요, 뭐 다른 이어폰을 쓴다든지 해서 오디오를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드론 아주 초보라서 그쪽까지는 잘 모르고요. 드론은 지금 오디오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영상은 나름대로 이제 조금씩 익혀가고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짐벌을 갖고 하늘재 같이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요. 가급적 내려가는 길을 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산에 갈 사람들은 다 올라갔고 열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 또 여기 하늘재를 왔다가 내려가는 분들도 또 다 내려갔습니다. 오늘 마침 충주시에서 충주체육회인가, 아, 체육회에서 이 하늘재 걷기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늘재에 뜬금없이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오늘. 이제 다 행사 인력들이 다 빠져나가고 조금 평소의 모습 그대로 호젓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내려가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참 옛날 사람들이 참 지혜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너무 문명의 이기에 노출이 되어서 그런지 이런 길을 다 찾아내고 또 개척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이 첩첩산 중에 이렇게 한강으로, 한강 유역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전전긍긍했던, 애를 썼던 신라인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참 이 길을 와보면 이 첩첩산 중에 어떻게 이렇게 길을 낼 수 있었는지 참 경이롭습니다. 이게 지금 신라시대 때, 그러니까 삼국시대죠. 삼국시대 때 신라가 한강유역 진출을 위해서 개척한 이 계립령을 넘어가는 길이고요. 어, 저쪽 문경 새재 쪽은 왼쪽으로 지금 현재 넘어가는 길에서 왼쪽으로 갑니다만 조선시대 때 새로 개척한 길이고요. 조령, 여기는 계림령요, 하늘재라 그럽니다.
조령은 새재죠. 예, 이 길이 에, 넘어다니기는 오히려 편안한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절이 흐르고 하다 보니까 에, 조선조가 그쪽 길을 주로 공식 도로로 썼죠. 영남대로라 그래서 쓰면서 새재가 많이 익숙해져 있죠. 근데 실제 와 보시면 이 하늘재 쪽 길이 호젓하니 좋습니다. 문경 어, 관음리인가요? 그쪽으로 넘어가는 길인데 새재보다가 오히려 편안하고 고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월악산 자락 탐방로, 등산로들이죠. 등산로들이 이 하늘재 정상에서 갈립니다. 탄항산 쪽 가는 쪽하고 포암산 가는 쪽하고 갈립니다. 포암산 쪽은 바위가 아주 멋이 있는데 에, 하늘재에서 글쎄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요? 정확한 거리는 안내 표지판을 보지 못했습니다만 예전 기억을 더듬어 보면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저 아래 충주 쪽 예전 그 미륵사지 있죠? 그 미륵사지 쪽에서 시작하면 하늘재 정상까지 한 이 킬로미터, 그 다음에 하늘재 정상에서 포암산 정상까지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어, 그렇게 잡으면 왕복 한 칠 킬로미터 되겠죠? 예, 하루 트랙 코스로 아주 멋집니다, 여기다. 오늘 저희들이 온 거는 다음 주에 있을 one day class 예, 답사 겸 해서 왔습니다. 지금 현재 명승지 중에서도 옛길 구간 중심으로 one day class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어, 다음 주 one day class도 하늘재 구간만 걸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지역으로 같이 결합해서 진행할 겁니다. 산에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부담은 적고, 어, 조금, 에, 그 반면에 깊이를 더하는, 다른 의미에서 깊이를 더해가는 그런 시간으로 one day class를 꾸려갈까 지금 생각을 하고 오늘 전체 그림을 한번 머릿속에 그리면서 현장을 걸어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드론 촬영은 어, 지난주 울릉도에서 보다가는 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새로운 기술도 많이 익히고요. 이 드론 기사들이 뭐 조작을 아주 잘 능숙하게 하는가 했더니 드론에 내장되어 있는 그 여러 콘텐츠들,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하고 편집을 하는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이제 편집 기술을 좀 익혀가야 되는 문제가 있고, 촬영 기술도 조금 더 다채롭게 익혀가야 되고요. 예, 각각의 그 촬영 기법들을 어느 시점에 써야 될지 그걸 좀 잘 선택하는 문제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전체 운용 차원에서 배터리를 절전형으로 좀 잘 활용하는 문제요. 배터리 하나당 약 이십오 분 내외밖에 못 쓰니까 배터리를 절전형으로 잘 쓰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드론 촬영은 지금 현재로서는 오늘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역시 기계는 아, 참 요즘 기계가 좋은 반면에 에, 기계만을 믿고 둘 수는 없습니다. 회피 기능이 있는데 이놈이 나무 잎사귀하고 잔가지 이런 게 서로 엉켜 있으면 간혹씩 착오를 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도 착오하듯이 그렇게 착오할 때가 있어서 오늘 또 가볍게 추락하지는 않았습니다만 <laughs> 저번 첫 번째는 드론을 잃어버릴 뻔했고요. 통제가 잘 되지 않아서 잃어버릴 뻔했고, 오늘은 회피 기능을 믿고 이동을 했는데 드론 자신이 회피를 하다가 잎사귀, 나무 잎사귀와 아주 작은 잔가지에 <laughs> 충돌을 하는, 추락하지는 않았고요. 충돌해서 나중에 내려서 보니까 프로펠러 쪽에 가볍게 이렇게 흠집이 나 있는 그런 가벼운 충돌 사고가 한 두 번 있었습니다. 여기가 옛 가마터랍니다. 숯 굽고 하던 그 지역이랍니다. 예. 예, 돌아, 어, 걸어 내려온 길을 뒤로 한번 돌아볼까요? 뒤로 보는 모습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예. 여기가 하늘재입니다. 그 유명한 계립령입니다. 예, 나당연합군이 고구려를 멸망시키고 어, 형식적으로 삼국통일을 한 뒤에 소정방이 예, 신라를 제압하기 위해서 그 삼국을 다 집어삼키려고 예, 신라군 몰래, 신라 정부 몰래 예, 자기 당나라 군대를 지금 이 계립령, 이 하늘재를 넘어서 예, 상주요. 어, 여기 문경 상주 이렇게 거쳐가거든요. 상주 쪽에 소위 매복을 시켰다가 그 신라군 첩, 첩보병이죠. 첩보병의 첩보가 되어가지고 김유신이 소정방과 담판을 짓기 위해서 연회를 베풀죠. 에, 소정방이 죽은 거는 이 계립령 하늘재 넘어서 상주 가까이 있는 그 모처입니다만, 그 연회를 베풀어서 그러니까 따지려고 이제 한다는 걸 소정방이 또 알아챘고, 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쪽에만 신경을 쓰고 어, 김유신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자세히 보지 못했죠. 김유신은 이제 그걸 담판 짓겠다는 목적으로 상대를 일정 정도 긴장 내지는 교란시키고, 어, 그러면서 이제 짐새라고 그럽니다. 옛날에 짐새, 새 배설물인데요. 그 어, 새에서 추출한 독극물, 짐새 독이 굉장히 맹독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 독을 추출해 가지고 연회를 베푸는 술, 술에 태워 가지고 소정방을 독살해버린 그 유명한 역사의 현장이 이 계립령 하늘재입니다. 그리고 신라가 마지막 망했을 때 에, 마의태자와 덕주옹주가 아, 여기를 이제 신라를 떠나서 금강산으로 들어갈 때 이 길을 이용했다라는 또 속설도 있습니다. 마의태자 관련은 어, 전설이 많죠. 명확한 기록은 지금 전해지지 않고 그렇습니다. 그죠? 예, 그 마지막 어, 태자 공주가 어, 비분을 삼키면서 걸어갔던 길이 바로 이 계림령입니다. 그리고 뭐 그런 역사적 사실 이전에는 신라시대 때에 이게 요즘으로 하게 되면 경부고속도로죠. 일종의 그런 교통로였고요. 여러분, 저 신라가 그 진흥왕 때부터 이, 이쪽을 진출하는 게 굉장히 어, 본격화되잖아요. 진흥왕 때는 뭐 아주 왕성했고요. 관산성 전투, 백제 성왕하고 잘 기억하시죠? 예, 아들 창이 자기 아버지 죠. 그 신라가 어, 어떻게 되나요? 신라의 진흥왕이 이 나제 동맹을 깨버리죠. 그죠? 아, 깨고 관산성을 어, 먹어버리자 이제 아들 창이 그 공격을 했는데, 에, 그걸 이제 소식을 듣고 성왕이 지 아들 태자 수준에서는 도저히 진흥왕을 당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급히 군사를 몰고 갔는데 신라의 매복병들에게 잡혀서 성왕이 죽게 되죠. 그래서 그 회한이라고 해야 되나요? 불효죠. 어떤 의미에서. 나라를 위태롭게 하고 자기 아버지를 전사하게 한 그 회한 때문에 그 아들 창이 출가를 합니다. 그게 어, 그 어딘가요? 정림사지인가요? 어딘가요? 그 삼층 석탑 거기에 사리함이 있는데 정작 발굴을 했을 때 함은 나왔는데 두 과를 묻었는데 신령스럽게 나중에 보니 세 과가 됐다 뭐 이런 금문까지 새겨져 있는, 구체적으로 새겨져 있었죠. 새겨져 있었는데 사리는 없었다는, 예. 아주 그 국보죠. 금동사리함, 그죠? 예, 그 어, 맥락과도 다 닿는 게 이 계림령입니다. 물론 계림령은 진흥왕보다 훨씬 이전에 개척이 되어 있었지만 이렇게 한강유역으로, 이게 남한강이죠. 충주호, 요즘 충주호로 알고 있는 지역으로 통하니까요. 한강유역으로 신라가 진출하게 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어, 영토를 확장해가는, 그러면서 이제 고구려에 대항하기 위해서 맺었던 나제동맹조차도 어, 깨버리고 거기에 이제 바, 발끈한 백제까지도 제압해버리는, 예, 그러면서 이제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어, 명실상부 또 다른 맹주로 등장하게 되는 그게 이제 이 계림령입니다. 계림령을 뚫으면서부터 신라가 세가 굉장히 강성해지기 시작하죠. 예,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결국 나중에 에, 망국의 한을 또 담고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다음 우리 one day class 다음 주 예정하고 있는데요. 그때 이 하늘재를 걸어볼 생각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하늘재 지금 저희들이 일 킬로미터 내려왔고요. 미륵리 주차장까지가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예, 미륵리 주차장까지는 그런데 예, 차를 글쎄요, 대형 차는 아마 그쪽에 대야 될 겁니다. 행사용 차량. 근데 예, 미륵사지까지 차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나중에 한번 보죠. 대형 버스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소, 중소형 차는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거기까지는 일 킬로미터 정도요. 오백 미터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이제 하늘재는 다 내려갑니다. 이 충주 쪽은 다 내려갑니다. 아마 옛길은 그렇지 않고요. 저 아래쪽까지겠죠? 저 아래쪽까지 거예요. 펜션이 있는 동네까지요. 거기까지 내려가야 될 겁니다. 세제보다는 이쪽 길이 훨씬 순합니다. 근데 조선시대 때는 왜 그쪽 길을 주로 썼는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조금 지름길 느낌은 있는데, 저쪽 세제가요. 지름길 느낌은 있는데 길이 어, 고개가 험하기는 세제가 더 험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걸어보면. 모르겠습니다. 그 뭐, 그 시절에 물동량이 물류지요. 요즘은 물류의 흐름이 그랬겠죠. 지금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이쪽 길은 그냥 산책로입니다. 그렇게 가파르지 않습니다. 근데 세제는 가보시면 상당히 가파르잖아요. 조령 이 관문 넘어서면서부터는 상당히 가파르잖아요. 반대쪽 내려가는 쪽도 그렇고 가파른데, 에, 어떻게 조선시대 때는 또 그쪽을 이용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뭐 지도상으로 보면 그쪽이 더 중앙 쪽으로 치우치고 중심부로 치우치죠. 중심부로 치우치고 합니다만, 근데 신라 때도 보게 되면 이쪽으로 해서 충주에 있는 중원탑 있죠. 중원탑 아시죠? 중원탑을 경유해서 가거든요. 그 중원탑이 국토의 중앙이라고 세워놓은 탑인데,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제 취향은 저는 이 문경 관음리 쪽에서 이쪽으로 내려오는 이 하늘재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예, 부드럽고요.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게 하늘재 길입니다. 사실상 다 내려왔습니다. 예, 계곡은 조금 가문 편입니다. 예, 초반에 <laughs> 드론의 피사체 에, 조준 기능이 포커싱이 잘 되지 않아서 시간을 여기서 조금 허비했던 구간입니다.
다른 지역은 지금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날씨가 지금은 흐립니다. 네. 에, 글쎄요. 지금 뭐 분위기로서는 소나기가 올 것 같지는 않고 뭐 이런 정도 날씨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다른 지역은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예, 혹시라도 비가 내리는 지역은 예, 암릉 구간 특히 미끄러우니까 안전사고 각별히 주의하시고 안전한 트랙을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 멀리 월악산 마패봉 쪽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포암산 쪽 능선입니다. 여기는 조금 비껴 내려온 데입니다. 그죠? 예, 월악산 저 건너편 마패봉 쪽. 예, 다 내려왔습니다. 이 하늘재 내리길 다 내려왔습니다. 예, 마지막까지 그래도 끝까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내리막길이어서 이 킬로미터로 하는데 한 이십 분, 이십 분 하니까 다 내려오네요. 예, 벌써 산딸기가 다 익었습니다. 벌써. <laughs> 예, 유월인데 벌써 산딸기가 만머리는 익었습니다. 예, 지금, 지금 이렇게 산딸기가 한창, 예, 망울이 맺히고 있는데 만머리 양지바른 쪽은 벌써 다 익었습니다. 산딸기.
그게 벚꽃이구나. 어, 활짝 핀 거. 야, 여기는 물이 있다, 또.
예, 여기는 오른쪽은 사유지입니다. 농원입니다. 아마 여기 제천 충주 쪽에 계신 분들은 트랙을 이쪽을 많이 해서 익숙하실 거예요. 제 영상을 보시면. 예, 다 내려왔습니다. 그죠? 하늘재 다 내려왔습니다. 입구 농장이 있는 쪽입니다. 네, 지금 어, 다음 주 one day class 여기를 오전 코스로 생각하고 있고요. 에, 오전에 에, 하늘재를 왕복하고 그 다음 이동해서 점심 먹고 그 다음 이제 오후 일정을 식사 후에 수료식 오티 진행하면서 이제 조금 풍성하게 그렇게 진행해 갈 생각입니다. 이 하늘재를 기점으로 해서 위로 가면서 위로 가면서 진행하고 서울로 복귀하는 걸로 그렇게 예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여기서 나가면 서원 두 곳하고 충주호를 한번 둘러볼 생각입니다. 아, 사정이 되면 다음 주에 충주호 지금 어, 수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유람선 운항 상황은 어떤지 등을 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어, 뭐 유람선도 한번 타보든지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여기가 하늘재 옛길 자연학습 탐방로입니다. 보시면 예, 하늘재라고 되어 있죠. 오랜 역사의 숨결을 간직한 하늘재 되어 있습니다. 예, 하늘재. 여기는 일 점 팔 킬로미터로 되어 있죠. 예, 가는 데마다 표지판이 조금씩 다릅니다. 저 위에 있는 표지판 거리를 다 합치면 이 점 오 킬로미터죠. 근데 여긴 또 일 점 팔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예, 입구 쪽에 이렇게 안내판이 붙어 있고 오른쪽에는 포장도로가 나 있습니다. 예, 왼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예, 그러면 계립령 옛길로 갑니다.
예, 탐방로가 되어 있죠. 예, 하늘재 코스 되어 있습니다. 예, 포암산 쪽의 등산, 탄항산, 포항산 등산을, 주말 등산을 즐기시는 분들이 주로 이용하는 코스기도 합니다. 예, 북바위산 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여기 지금 사찰터입니다. 예전 보시면 이게 지금 발굴 작업 중이죠. 예, 사찰터입니다. 이게 예전 미륵사지예요. 지금 오늘날 있는 미륵사지는 그 불상이 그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귀두부 있는 그 바위가 있는데 아마도 사찰은 예전에는 이쪽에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지금 발굴 작업 중입니다. 나름 규모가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죠? 예, 예, 하늘재 길이었습니다.